야! 사진 찍어! 싹 걸렸어! 음에 씨. 방구석이 이게 방구석이냐? 쓰레기로 천지다 천지. 좀 치우고 살아라. 나한테 말한 거야. 내 방, 내 집이니까. 아, 왜 이렇게 더럽게 살아. 야, 이거 쓰레기를 얼마나 버렸다고 이게 가득 찼냐. 나 열심히 일하고 왔는데. 만두야? 만두로 끼니? 때우는 거야? 나 물만두 아니 안 먹어. 무슨 만두야 이거. 이게 양말이야? 양말에서 무슨 양말에서 씨 음식물 쓰레기 나는데? 아씨 냄새 왜 이렇게 역겨워 이거? 양 어디 갔어? 자, 맛있게 먹어볼까? 아, 걔 맛돌이잖아. 망원경으로 보기. 어, 이쁜 누나야? 같이 춤춰요. 예! 예! 다른 누나. 다른 누나. 뭐야? 뭐야? 기다려. 딱 기다려. 야! 사진 찍어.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 오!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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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야, 쟤 나 봤어. 쟤 나 봤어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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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하지 마세요. 죄송해요. 아, 경찰에 신고하기 잘했다. 경찰이 왔어. 아, 살았다.